50살 음물모생들, 마음속에 이분들을 놓으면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분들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한 분들도 많고, 내가 어느 일을 하더라도 내가 아니다 싶으면 하나하나 따지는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얼마나 힘이 들면은 장사를 하신 분들, 사업을 하신 분들, 아니면 영업을 하신다든지 직장에 다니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 자체가 조금 높아요. 높기 때문에 내가 항상 위에서 남을 다스릴 일을 해야 하거나 공직자 중에서도 내가 진짜 위에서 올라가서 남을 가르치라는 사주를 가지고 있거든. 그런데 내가 이제 9월, 이제 10월이죠. 10월 달부터는 그 운이 좀 상승했으면 좋겠는데 12월 달에 운이 좀 약간 꺾여요. 꺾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내 자리를 탄탄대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내가 그 11월 달, 12월 달 그 정도 가서 망신수, 구설수, 간재수까지 견물러 푼다는 소리를 하는 거고, 또 사람 내 지인을 그리 많이 잘 믿었다가는 내가 거기에 사기 아닌 사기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코인이나 주식이나 그래서 도박도 우리가 그냥 막 고습을 차 도박이 아니잖아. 카드만 해야 도박이 아니잖아. 돈 먹고 돈 먹는 것도 도박이에요. 그렇잖아요. 이런 좀 내가 신중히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고, 집안에 예를 들어서 뭐 인테리어를 하신다든지 인테리어 뭐 산소를 건들다든지 그것은 조금 자중해 줬으면 좋겠다. 내년 수전에 내가 집안에 산소를 건드려야 되는데 그랬다가는 정말 집안에 먹구름에 진짜 집을 가리게 된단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조금 무당한 단골이 있으면 단골한테 의논 공론 하셔서 집안을 끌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62, 이제 계묘생 토끼들 말하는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몸 수준이 그닥 좋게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또 집안에 우한 가안이 굉장히 많게 들어와요. 아, 나는 평생 나는 힘들게 살았는데 내 나이가 이 정도 되면 이제 살만도 한데 이렇게 나는 박복한 인생을 살았나 그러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이분들이 삼재가 들어오면서 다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좋은 분들은 삼재라고, 왜냐하면 생일 띠 나이가 다 틀리기 때문에 뭐 시가 다 틀리기 때문에 이 말이 다 맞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뭐 안 좋은 말에서 내가 아우 나는 기대를 했는데 또 안 좋은 말씀 하시구나, 그거는 이제 보편적으로 말을 하는 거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음력은 9월이고 양력은 10월이에요. 10월 넘어가면서 운기가 조금은 검은 그림자에서 빨간 태양이라 그래야 되잖아요. 태양 쪽으로 바뀌면서 집안에 아까 울음, 근심, 그 걱정이 약간 소멸되는 그 운기를 도르면 소멸을 되기 때문에 그 근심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같이 바람 같은 인생을 살았더라면 내가 10월 넘어서는 바람이 좀 자자해지면서 향기로운 꽃냄새라 그래야 되잖아요. 꽃냄새가 집안에 향기를 두르고 있다. 그러면 자식들이 그만큼의 자식들이 잘 뭐 된다든지 집안에서, 아니면 내 뭐 영감님이 하시는 일이 잘 된다든지, 우리 또 아내 안땅 여자분이 사업을 하시면 여자분이 잘 된다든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초년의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뜻을 말하는 거고, 후반적으로는 굉장히 좋다는 걸 말을 하기 때문에 후반을 한번 잘 잡아보시는 말을 한 겁니다. 문서운도 괜찮고요. 금전줄도 괜찮게 들어오고요. 건강수만 조금 좋지 못하게 들어오니 건강수는 막아서 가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74세 신묘생분들, 이제 건강수에 특히 비염 쪽으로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셔요. <laughs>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뭐 천식이라든지 머리가 좀 안 좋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비염은 뭐 약국 가서 잘 낫지 않잖아요. 그랬을 때는 침을 잘 놓으시는 그런 분들을 소개하고 싶어요. 뭐 코에다 침을 넣는다든지 뭐 한약을 좀 지어서 드시라고 싶고, 왜 그러냐면 비염이 굉장히 뭐 우리 일반인은 간단하게 생각하지만 무속인이 봤을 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내 머리까지 내 마음까지 내 그 신진대사라 그래야 되죠. 그까지 같이 돌려서 나쁘게 들어오거든요. 그게 특히 머리 쪽 심장 쪽으로 같이 연결이 된 그 끈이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저는 뭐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신적으로 보기 때문에 아마 그게 오래 있다가는 스트레스 또 몸쪽 굉장히 안 좋게 보이기 때문에 말하기 때문에 특히 몸쪽에 비염 쪽 조심하시고 머리 쪽 이쪽을 조심하라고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돈 쪽이나 그런 쪽은 무난하게 그냥 흘러가게 보입니다.